마린시티, 센텀시티, 그리고 부산 슈퍼시티 삼 부작의 완결판 부산 오션시티 푸르지오가 찾아옵니다. 영도비전 이공삼공을 알고 계신가요? 영도는 이천삼십 년까지 해양문화경제도시로 탈바꿈하기 위해 다양한 개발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해양사고방지 및 해양 레저 산업의 교두보 역할을 하는 남항 외항 방파제 건설, 해양 레저 스포츠 테마단지, 태종대권 종합개발, 해양연구와 관광이 어우러진 세계적 해양수산 클러스터, 동삼 혁신지구 지역 중심화, 차별화된 테마별 도시 정주환경 조성, 뉴타운 해제지역 도시재생 프로젝트, 해양산업 글로벌 네트워크 및 플랫폼, 마린 테크노폴리스, 녹색 환경과 스토리가 어우러진 오감 만족의 에코 에듀파크, 봉래산 히스토리파크, 독창적이고 특화된 창조적 역사문화 관광벨트 조성, 영도 게이트웨이 프로젝트까지 빅피처 일곱 가지를 기반으로 영도는 새롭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영도비전 이공삼공은 부산 오션시티 푸르지오의 프리미엄으로 이어집니다. 영도비전 이공삼공의 중심, 동삼 혁신도시 인근에 위치하는 부산 오션시티 푸르지오는 그동안 영도에 없었던 최고 사십구 층의 복합 대단지로 조성되어 one-stop life가 가능합니다. 부산 오션시티 푸르지오 인근 동삼 혁신도시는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을 포함한 열세 개 기관과 한국해양대학교, 부산해사고 등 세계적 해양수산 클러스터로 개발되고 있는 영도의 새로운 중심입니다. 부산 오션시티 푸르지오는 다양한 주거 인프라와 편리한 광역교통망, 우수한 교육환경, 천혜의 자연환경을 자랑합니다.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를 하여 오션뷰와 중리산 조망이 가능하며 감지해변, 태종산, 태종대가 인접해 있어 사계절 빼어난 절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인근에는 한국해양대를 비롯한 십여 개의 초중고교와 대학교가 위치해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거기에 스쿨버스 지원으로 안전한 통학이 가능합니다. 해양로를 이용하여 부산 롯데타운, 홈플러스 등 다양한 쇼핑을 누릴 수 있으며 부산항대교, 부산대교, 영도대교, 남항대교를 이용하면 부산 전역 어디든 가깝게 닿을 수 있습니다. 또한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부산역을 통해 전국 어디든 편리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부산 오션시티 푸르지오는 고객분들의 선호에 맞춰 여덟 가지 다양한 타입을 선보입니다. 포베이 판상형 구조와 판상형 코너, 펜트하우스로 다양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최신 설계를 적용하여 안방 드레스룸, 넓은 팬트리, 알파룸, 테라스, 마스터룸, 가족실 등 가족 모두를 위한 특화 공간을 마련하였습니다. 부산 오션시티 푸르지오는 여유롭고 안전합니다. 입주민들의 여가 생활을 위한 고품격 커뮤니티 공간 유지센터, 어린 자녀의 보육 교육 걱정을 줄여줄 어린이집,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아빠 엄마의 건강을 지켜줄 피트니스 클럽, 골프클럽, 지엑스룸, 아이들에게 독서의 즐거움을 키워주는 푸른 도서관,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시니어 세대들의 교류 공간, 시니어 클럽, 온 가족이 차 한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멀티 카페 등 유지센터는 입주민 여러분들의 생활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드릴 것입니다. 푸르지오의 특화 보안 시스템인 파이브 존 시큐리티 시스템은 무인경비 시스템, 비상벨 시스템으로 동현관, 지하주차장 및 엘리베이터 등의 보안을 강화하였습니다. 이백만 화소 고화질 씨씨티비 카메라는 단지 입구부터 지방까지 이십사 시간 빈틈없이 꼼꼼하게 가족의 안전을 지켜드립니다. 푸르지오의 자연, 푸르지오의 문화, 푸르지오의 미래. 변화하는 부산에서 더욱 빛을 발하게 될 부산 오션시티 푸르지오의 가치. 새로운 영도의 랜드마크로 우뚝 서겠습니다. 부산 오션시티 푸르지오.